안녕하세요. 매직카드의 매직입니다. 인사해.
매직 트리입니다.
네, 제가 업데이트 미리 보기에서 보여드렸었는데, 네, 이제 영상 정보 미리 보기에서 제가 매직 브라더가 매직 트리로, 네, 변경됐다는 사실. 박수! 와! 자, 오늘은 어떤 영상 찍을 거냐면, 이제 매직 브라더 아닌 매직 트리가 됐죠? 매직 트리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몇 살인가요? 올해 몇 살 됐죠?
9살.
네, 이제 2018년, 2018년이 돼가지고, 이제 매직 브라더가 8살에서 9살로, 네, 나이가 한 살 올랐고, 저도 이제 중학교가 됐죠. 이제 곧 졸업을 할 텐데, 2월 달에. 자, 매직 브라더 9살이 된 소감이 어떤가요? 아, 이제 매직 트리구나. 매직 트리. 네. 어우, 하도 오래 불러서 매직 브라더를. 자, 매직 트리 9살이 된 소감 어떤가요?
학교에 가면 어려워질 것 같아서 스스로한테 혼날 것 같아요.
네, 이제 학교 가면 이제 한 학교 오를수록 한 살 더 먹을수록 더 이제 나이가 이제 먹으면 먹을수록 이제 더 학교 생활 좀 어려워질 수 있어요. 그렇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공부 잘하길 바랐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무슨 영상 찍을 거냐면요.
없어요.
매직 브라더가 매직 트리로 변경됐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름이 매직 트리인지 매직 브라더가 이유를
아니요! 싫어요! 안 돼요!
<laughs> 왜 안 와?
하지마!
자, 매직 브라더가 자기가 이제 매직 트리가 됐다 이유를 설명 못한다고 하니 제가 소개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네,
안 돼!
네.
안 돼!
아니, 지금 그 까당 얘기하는 거 아니야. 네, 그러면 매직 브라더가 싫다고 하니까 그럼 다른 얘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직 트리, 이제 매직 브라더에서 매직 트리 변경됐죠? 그럼 저 다음부터 이렇게 말하겠는데, 그럼 여기까지 매직카드 매직과 매직카드 매직워터, 매직카드 매직 브라더 이렇게가 아니라 매직카드 매직, 매직카드 매직 워터, 매직카드 매직 트리, 매직카드 매직 큐르, 매직카드 매직 큐, 매직카드 매직 블랙, 매직카드 매직 핑크 이렇게 말하겠네요. 트리로 바뀌었대요. 네, 왜 트리로 바뀌었냐면요.
매직큐로 바꾸면 안 돼?
아, 매직 큐르는 딴 데 있고. 자, 아무튼 오늘 이렇게 제가 매직 브라더가 매직 트리로 네, 이름이 변경됐다는 사실을 이미 영상 정보 미리 보기에서 보셨겠지만 이제 실제로 바뀌었다는 걸 보여드렸습니다. 그 영상 정보 미리 보기에 보시면 매직과 매직 브라더 영상 찍을 때 이름이 변경됐다는 걸 보여준다고 제가 얘기했었는데, 네, 지금 변경됐죠?
냄새 좋다.
아, 이렇게 하는 거야, 브라더야. 아, 브라더? 트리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맞아서.
자, 내려놓고 애기는 2kg 하는 게 아니라 0.5kg 하는 거란다. 바닥. 그래, 열심히 운동하도록. 자, 그럼 여기까지 매직카드 매직과 매직.
왜 이렇게 빨리 끝납니까?
오늘 그냥 간단하게 소개만 하는 거니까.
짜증나.
짜증나? <laughs> 자, 그럼 여기까지 매직카드 매직과 브라더 아니지. 매직 트리였습니다. 빨리 매직 브라더가 이제 매직 트리로 바뀌었으니까 매직 트리가 이제 자기 이름을 헷갈려하지 않고 이제 매직 트리로 다시 잘 사용할 수 있도록, 네, 저도 빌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디다 빌어?
안 돼! 이거 보고 하지 마.
그럼 여기까지 매직카드 매직이었습니다. 그리고 매직 트리였고요.
아,
빠바.